다 함께 찬송가 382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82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통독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1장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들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 왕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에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로 쳐서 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에 기까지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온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샬롬. 오늘도 새벽을 깨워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이제 태풍이 지나가면서 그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태풍이 제발 무사히 잘 지나가서 더 이상 수재민들이 또 이 태풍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없도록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중부와 남부를 정복했다는 소식을 하솔왕 야빈이 듣게 됩니다. 하솔왕 야빈은 가나안 북쪽 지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왕이었는데요. 야빈은 북쪽 지역 연합군을 결성하여 이스라엘과 맞서기 위해 나왔는데 그 군대의 수가 너무도 많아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해변의 그 수많은 모래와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부 지역 연합군이 모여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기 위해 나와왔습니다. 여기에서 가나안 정복 전쟁의 양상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여리고 성은 전쟁 없이 정복하게 하셨고 아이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전략으로 이기게 하셨습니다. 기브온은 항복하게 하셨고 그 후에 남쪽 지역은 강한 다섯 나라의 연합군을 먼저 이기게 하시고 남은 성읍을 차례로 격파해 나가도록 하셨지요. 그리고 이제 북쪽 지역에 이제 전체가 연합하여서 이스라엘을 맞서게 되는데요. 갈수록 전쟁의 강도와 규모가 강하여지고 있음을 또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매번 전쟁이 시작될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6절에도 오늘 여호수아에게 동일하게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매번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지만 언제나 전쟁은 우리를 두렵고 불안하게 합니다. 싸울수록 더욱 크고 강한 대적이 나올 때는 너무도 지치고 피곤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는 사실인데요. 따라서 작은 싸움부터 우리를 조금씩 단련하셔서 더 큰 싸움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해변의 모래와 같이 수많은 그 군대와 수많은 말과 병거와도 능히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 전쟁을 허락하셨던 것이죠. 이 세상과의 싸움도 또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와의 싸움, 즉 영적 전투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싸워도 싸워도 끝이 없고 이기고 극복한 것 같은데 더 강한 대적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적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그 영적 전투가 아무리 치열하고 힘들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감당하기 버거워 보여도 감당할 수 있기에 이 싸움을 싸우게 하신 것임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하여 싸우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도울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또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그 많은 군대를 이스라엘의 손에 붙여주셨는데요. 이스라엘은 끝까지 쫓아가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모든 적들을 진멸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병거를 모두 불살라 버리죠. 당대의 가장 강력한 무기였던 병거를 이와 같이 말과 병거를 다 죽이고 또 불살라 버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은 그런 무기와 군사력에 의존하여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고 말하면서 여전히 세상의 방식을 포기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양발을 거쳐놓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방식, 내 경험, 내 지식, 곧 많은 군대와 강한 무기로 승리하려는 그러한 모든 방식들을 버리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만으로 충분하기 때문이죠. 여호수아는 가장 강력한 하솔의 군대를 모두 무찌르고 불태우고 나머지 성읍과 재물과 가축은 백성들이 탈취하게 됩니다.
단 모든 사람은 진멸하였는데 이 전쟁은 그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이었기 때문입니다. 15절은 여호수아가 모세가 명한 것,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완전한 승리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호수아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복을 누리고 승리를 얻는 유일한 방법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16절부터 23절의 말씀은 이 정복전쟁의 결론 부분인데요. 간단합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땅을 정복하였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습니다. 다만 한 가지 설명이 덧붙여지는데요. 기브온 거민을 제외하고 이스라엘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었다고 말하면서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끝까지 맞서 대적하여 결국 멸망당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예정된 심판을 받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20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전투를 통해 가나안 민족들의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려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심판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셨던 것이죠. 또한 이 심판은 그들의 죄악이 그 심판에 합당할 만큼 오래 참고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던 심판이기도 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두려워했던 아낙자손의 존재는 이스라엘의 점령한 땅에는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쫓겨났다는 것을 22절에 말씀하고, 마지막 23절에서는 가나안 정복은 이렇게 마쳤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된 일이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배웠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순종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손에 달린 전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었고 순종이었습니다. 믿음과 순종 이 둘 다 하나님께 대한 무한 신뢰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에 주어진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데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온전하고 철저한 순종입니다. 일시적이거나 부분적이고 타협적인 순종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아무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하나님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라는 그 하나님의 평가를 우리 모두가 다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불순종은 패배를, 순종은 반드시 승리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순종을 오늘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보다 의지할 가능성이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포기하는 결단과 믿음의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참된 승리의 기쁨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상황이나 현실에 의해 부분적이며 타협하는 적당한 순종의 모양만 취하는 그러한 이기적인 삶의 모습이 아니라 철저한 순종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며 모든 전쟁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그 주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철저한 순종과 온전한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 땅 가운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참된 순종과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의 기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겪는 여러 가지 영적 치열한 전투가 있습니다. 세상 유혹과의 싸움, 또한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의 그 번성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치열한 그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약속의 말씀 붙들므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참된 승리의 기쁨을 노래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온전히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인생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철저한 순종을 하여 하나님께 인정받는 인생이기를 원합니다. 상황이나 현실에 의해 부분적이며 타협하는 적당한 순종의 모양만 취하는 그러한 이기적인 삶의 모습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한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기억하며 모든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하실 그 주님에 대한 무한 신뢰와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된 승리의 기쁨을 노래하며 하나님의 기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